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은사자입니다. 라이온킹 분장을 진행해 볼 거예요. 요거는 제가 전날 만들었어요. 미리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. 물론 여러분이랑 같이 만들면 되게 좋겠, 하겠지만은 상당히 좀 오래 걸리고 그런 부분이 있고, 어, 보시는 분들이 되게 엄청 지루함을 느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미리 만들어 와서 부착하고 또 어떻게 하는 방법을 통해서 분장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분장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사전에 제가 작업을 했지만 그래도 밑작업이 중요한데 어떤 밑작업을 작업을 할 거냐면요. 바로 눈을 먼저 그릴 거예요. 자, 가면을 제가 일단은 이렇게 서, 써보면은 사자 얼굴상이 나왔죠. 이 위에다가 눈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. 눈을 그릴 건데 눈 주변을 이렇게 대충 잡아줄게요. 영역을 살짝 잡아줘야지 이 눈 부분 그릴 때를 대충 알거든요. 이런 식으로 살짝. 그래서 눈 감았을 때도 여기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어디가 있는지 이렇게 살짝 자-, 영역을 잡아줄게요. 요거는 이제 분장할 때 많이 사용하는 콤비 펜슬인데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요. 자, 아쿠아 컬러 사용할게요. 고체 타입이에요. 고체 타입이고 물을 닿으면 이렇게, 어, 반응을 해서 녹아버리는 그런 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얼굴이나 뭐 바디 페인팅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색깔을 칠해줍니다. 근데 눈꺼풀 부분이요. 저처럼 쌍꺼풀 있으면 눈 떴다 감았다 할 때 약간 끼임 현상이라고 해서 crease 현상이 나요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더 발라주고, 그다음에 파우더 개념으로 약간 섀도우 올려주면 좋거든요. 그렇게 오늘 진행해 볼게요. 지금 이렇게 흰 부분 이게 뭐냐면요, 파우더예요. 베이비 파우더인데 제 가면에다가 라텍스이기 때문에 고무라서 눌러붙을까봐 좀 요거를 이렇게 뿌려놨습니다. 뿌려놨고요. 이거 아기들 <laughs> 기저귀 갈 때라던가 땀띠 생기지 말라고 바르는 거 있잖아요. 그거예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검정 색상을 밑에 좀 칠해볼게요.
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섀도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섀도우 브러쉬 이용해서 이렇게 톡톡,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톡톡 눌러줍니다. 동그란 느낌, 느낌 효과를 이런 식으로 눈동자를 대각 만들어줍니다. 눈동자 검은 게 좀 크긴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
저 이런 식으로 살짝 모양을 좀 만들었어요.
부착을 해볼 건데 라텍스, 리퀴드 라텍스로 스펀지로 얼굴에 올릴 영역을 이렇게 펴발라줍니다. 여기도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가면에도 올려줄게요. 가면 여기 안쪽에도 가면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얼굴에 붙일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붙일게요.
이렇게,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. 말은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오늘 완전 어떤 걸 준비했냐면요. 짜잔! 사자 갈기를 준비했어요.
와우.
이게 뭐냐면요, 여러분, 강아지들이 원래 쓰는 거거든요. 강아지들이. 제가 인터넷에 엄청 검색을 해가지고 아, 사자 갈기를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했는데 이게 원래 리트리버가 쓰는 용도예요. 근데 제 머리에 들어가더라고요. 자, 여러분들 머리에 다 들어가실 건데 제가 써볼게요. 눈 감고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어때요? 제 머리카락을 좀 더 가리고 이런 식으로 좀 더 내려야겠죠. 이렇게 끈을 이렇게 넣어버리면 됩니다. 할로윈 때 이러고 다녀도 되겠어요. 보시면 약간 주둥이가 튀어나와 있어요. 이 부분도 제가 표현을 한 거거든요. 밤에 길거리 보면서 기절할지도 몰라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제가 오늘 라이온킹 분장을 진행해봤습니다. 분장 뜯어야죠. 분장 뜯, 뜯는 거 보여줘요? 사자 해체입니다. 사자 해체.
이렇게 띄웠어요. 지금 이건 클렌징 워터, 이니스프리 클렌징 워터 제품으로 이런 식으로 라텍스부터 먼저 닦을게요. 이렇게 금방금방 지워집니다. 잘 지워지죠? 자, 이렇게 지워졌어요. 이렇게 다 지워집니다. 다크서클 같죠? <laughs> 라인에 이따가 제대로 방송 끄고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살짝 대충 지웠습니다. 자, 여러분 진짜 저 은사자로 다시 돌아왔어요. 아, 엄청 더웠습니다. 자, 여러분 정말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에 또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좋은 밤 되세요. 안녕!